Hello. 인사해. 어우, 너무 구겨졌나? 머리 방금 샤워하고 와서 좀 차분, 지금은 좀 차분해. 잠깐만. 필터? 필터? 6번 필터? 왜 안 뜨지? 뭐야, 이거 아닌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뭐하고 있었어? 보고 싶끼끼. 보고 싶끼끼. 뭐야? 교정기 낀 거 어떻게 알았어? 교정기 끼면 치아가 다 안 다친다. 이렇게. 아, 맞다. 나 그것 좀 해줘. 나 부탁 좀 할게. 나 자세를 내가 평소에 이러고 있거든? 근데 만약에 이러고 있으면 좀 말해줘. 자, 지금 나쁜 자세 하고 있는 브리즈도 팁시다. 이제 누워있어도 그게 있어요. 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등 이렇게 기대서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진짜 안 좋아. 그냥 차라리 앉아있어. 어떤 곡이 가장 힘드냐고? 아, 곡 하나로만 정하긴 좀 힘들고 둘 중 하나야. 오프닝 In Girl Siren이냐 아니면 Get a Guitar Boom Boom Bass Fly Up이냐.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In Girl Siren은 그래도 오프닝이니까 체력이 충전된 상태에서 악으로 하면은 그래도 할 수 있어. 근데 Get a Guitar Boom Boom Bass Fly Up은 진짜 Get a Guitar부터 이제 옷 갈아입고 나와서 Get a Guitar 할 때부터 너무 힘들어. 이제 Boom Boom Bass 넘어가잖아? Boom Boom Bass 이제 처음에 자리 잡는데 마음의 준비를 하고 Boom Boom Bass를 하고 나서 이제 Fly Up 해야 돼. 그때는 진짜 그냥 정신줄 놔져 있지. 그냥 무아지경으로 하는 거야. 근데 하고 나면 너무 너무 상쾌하지. 뭔가 Fly Up은 그렇게 그냥 무아지경으로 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 그게 Fly Up의 에너지야. 옷은 이겁니다. 끼아지경. 빽빽빽 떼창, 그치? 와, 빽빽빽 떼창은 너무 기특합니다. 우리 브리즈. 아, 머리 뜬다. 아, 모자 쓸까? 기다려봐. 나 모자 쓰자. 이거 말 안 했구나. 나 이거 뭔지 알죠? 나 그때 옛날에 일본에서 모자 했던 거. 이 케이스 그때 사실은 원빈이 형 거였단 말이야. 원빈이 형이 나 그거 찍는다 해서 잠깐 빌려줬던 건데 이거 작년 내 생일 때 선물 받았어. 지금 있는 모자는 요 요거 뭔지 알아? 이거 진짜 자주 쓰는 거. 약간 유광, 약간 비닐. 요거 가져왔고, 그 다음에 지미. 요거 <laughs> 내가 그때 이거 지미 막 자랑하고 나서 막 브리즈들이 매장 가서 막 이거 단다고 엄청 온다는 거야. 매장에 브리즈들이 이거 하러 간다고. 그래서 뭔가 뿌듯했어. 이것도 제가 너무나도 자주 쓰는 모자죠. 다음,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골무. 이거는 살짝 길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쓰냐면 <laughs> 이거를 뒤를 접어. 접어서 난 이렇게 써. <laughs> 좀 웃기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샀는데 자주 쓰진 못해. 왜냐면 뒤로 쓰면은 내가 봤을 때 좀 이상하더라고. 모양이 살짝 몰라. 살짝 이상해. 그래서 그냥 앞으로만 살짝 요 정도? 그리고 최근에 그때 런던 가서 레드지미. 아, 근데 사이즈 살짝 큽니다. 이거 이렇게 널널하게 씁니다. 오, 지금 내가 살짝 잘 어울리는데 이 룩이랑 이 똘병이랑 뭐야, 이렇게 쓰는 건가? 이거 어떻게 돼 있어? 안경? 안경 있지. 이것도 보여줄게. 이거는 우리 엄마가 챙겨준 거. 영양제. 아니, 안경 그때 처음 사고 브리즈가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 그래서 뭔가 더 사고 싶어. 뭔가 욕심이 생겼어. 안경. 소희야 사랑해라고, 사랑햄, 사랑햄 이라고 말해주네요.
그때 우리 서울 콘 할 때 성찬 형이 갑자기 우리 단톡방에다가 음식에 관해 몰랐던 5가지 사실 갑자기 이걸 보내. 1. 바나나 2개만으로도 90분 고강도 운동에 충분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2. 잠자기 전 오이를 먹으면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고 두통도 줄어들어요. 3. 아침에 사과는 커피보다 더 효과적으로 잠을 깨워요. 4. 당근 3개는 5km를 걸을 수 있는 에너지를 줍니다. 원래는 음식이 아니라 약으로 재배되어 있어요. 5. 병아리콩과 아몬드는 스테이크만큼이나 단백질이 풍부해요. 그리고 바나나 먹어야지. 이렇게 보내. 그래놓고 나한테 너는 2번이랑 4번은 못하겠네? <laughs> 맞는 말. 손목? 아, 이거 상처? <laughs> 놀다가 다쳤어. 양파 먹습니다. 아, 이런 거 이제 반응해주면 안 되는데. 자꾸 내가 이런 반응해주니까 재밌어하니까 놀리는 거지. 먹는다. 생양파도 가능하냐고? 먹으면 먹지. 짜장면 먹으면 나오잖아. 양파에 춘장 찍어 먹잖아. 난 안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던데? 먹으면 먹지. 귀 뚫을 거냐고? 아, 맞다. 내가 그때 얘기했었지. 귀 뚫으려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자꾸 허락받으라고 하네. 허락을 왜 받아? 어? 귀 뚫, 귀 뚫, 귀 뚫. 타투는 허락받아야 되냐고? 타투는 생각 없는데. 눈썹 타투요? 나 눈썹 타투 해도 돼? 근데 반토막 난 눈썹이 좋다고요? 나 반토막 안 나 있어. 이거 어떻게 반토막이야? 반토막 아니야? ASMR? 아, 잠깐만, 나 손톱 안 깎았는데? 오늘만 눈 감아주라. 어때 이 소리? 이 소리 어때? 손톱 깎는 ASMR은 안 합니다. 잘 들려요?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손으로 할게요. 이 소리 어때? 자, 브리즈, 자모니. 자, 소희야 크록스 사이즈 해명해줘. 제 크록스 사이즈가 왜요? 룸서비스로 무엇을 주문하셨나요? Burger and French fries and spaghetti. Hello. 진짜 이렇게 했어요. Hamburger and spaghetti and French fries. Thank you. 끝. 어때? 룸서비스 이제 그냥 해. 별거 아니더라고. 혹시 룸서비스 꿀팁 줄 수 있어? 처음에 전화하면 뭐라고 해야 돼? 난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Hello, I'm 지미리 이러네. <laughs> I'm 지미리를 왜 말해? Can I order the room service? Hello, how are you? <laughs> I want to order. Can I order? Yes. 그거야. Can I order? 나 알고 있었어 사실. 시험해본 거야. 브리즈를 한번 테스트해봤어. Hello, it's me. 이건 뭐야? Hello, I'm hungry. Hello, I'm hungry. 어쩌라고? Do you know rice? Hello, I'm rockstar. <laughs> Hello, I'm girl. 별게 다 나오네. 또리티 공구해달라고? 공구? 근데 공구가 뭐야? 공구? 공식 공개구매? 공개구매? 공동구매? 이거 팔라는 거야 나한테? 나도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그때 팝업 갔으면 만들 수 있는 건데.
왜 물건에 항상 이름을 써놓냐고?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좀 웃긴데? 내가 무슨 <laughs> 뭐 학생들 학용품에 이름 써놓는 것처럼 뭐 그렇게 보이잖아. 그러면은 약간 나만의 에디션일 뿐이야. 휘파람, 휘파람. 그럼 이참에 휘파람 강의 한번 할까? 내가 한 휘파람 하니까. 일단은 나는 뱉는 거랑 이렇게 들숨 날숨이 다 돼. 날숨. 이게 날숨이고 들숨은 나는 숨이 차지 않고 그냥 계속 할 수 있어. 새우야, 아야, 새우래. 뭐야 갑자기. 소희야, 소희야, 너 페북에 조팸 올려봄? 조팸 그거잖아. 좋아요 메시지. 좋아요 누르면 메시지 가는 거잖아. 콕 찌르기, 콕 찌르기도 있지. 콕 찌르기 아세요? 콕 찌르면 다시 콕 찌를 수 있는 거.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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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일팸. <laughs> 읽으면 메시지. 나도 완전 그때 세대지 뭐. 수치스럽다고? <laughs> 그냥 뭐 어릴 땐 그게 재밌는 거지 뭐. 수치까지야. <laughs> 너무 싫다고? <laughs> 과거를 지우고 싶다. 네, 과거를 지우고 싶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차단 풀어 게시물 국룰. <laughs> 아, 그냥 전화로 하라고 좀. 왜 그걸 굳이 게시물로 올리는 거야. 안 궁금한데. 포토타임 잠깐 하실까? 몰라, 그냥 한 거야. 넘어가.
자, 이제 자러 갈 시간입니다. 아, 브리즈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놀아줘서 고마워. 브리즈 꿈에 다시 나타날게. 거기서 2차 라이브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어여 자라. 어여 자. 끌게.